마리나업에 궁금해하시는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. 마리나업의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마리나업에는 마리나 선박 대여업과 마리나 보관 계류업, 그리고 수리정비업 이렇게 세 가지로 있습니다. <laughs> 또 마리나 선박 대여업은 그 마리나 선박을 이제 임대해줘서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이고, 마리나 보관 계류업은 선석이라고 하는 배 대는 장소를 빌려줘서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이고, 세 번째 이제 수리정비업은 말 그대로 마리나 선박을 수리하는 거죠. 그렇죠. 제일 쉽죠. 수리정비업은 사실 전문가가 하는 분야고, 보관계류업이나 아니면 마리나 선박 대여업 두 개가 초보자도 누구나 할 수 있죠. 꼭 그렇진 않아요. 마리나 시설로 지정된 항에 선석이 있어요.
그렇죠.
공유수면이나 선석을 자기가 소유만 하고 있어도 네, 한 자리를 빌려줄 수 있으니까.
그러면 그 개인이 할 수 있는 사업으로 보기에는 조금
그렇죠.
쉽지 않지 않나요?
네.
뭐 배를 관리를 한다고 봐야 되겠죠. 와가지고 배를 청소한다든가 운항 실력이 되면 배 운전을 좀 해준다든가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외국에서는 배를 통째로 그냥 빌려줘요. 렌트카 빌려주듯이. 그렇게 하는 비즈니스가 이제 외국에서는 보편화가 돼 있는데, 우리나라도 그런 취지를 좀 카피를 해서 이런 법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, 임대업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하고 있는 접근 방식은 이제 투어 같은 개념이다.
그 왜 그러냐면 선원법에 배를 이제 투어나 뭐 서비스를 제공할 때 선장이 반드시 그 배에 탑승하고 있어야 된다는 뭐 이유 때문에 배를 자격증이 있는 사람한테 그냥 한 시간이나 일일 동안 빌려줄 수 없는 게 지금 현재 상황이죠. 그래서 일반 유선업이라고 하는 유람선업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
자가용 개인 뭐 보트나 요트 가지고 영업을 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. 네, 등록만 하면 그렇다고.
등록만 하면 그런 개념으로 있네요. 그 마리나 선박 대여업을 등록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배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 그 배가 주차하는 아까 등록된 그 계류 선석, 그리고 그 가지고 계신 요트를 몰 수 있는 자격증, 그리고 뭐 수상 인명구조, 그 법령을 보시면 여기서 요구하는 조건들이 있어요. 이 조건은 꼭 충족을 하셔야 그 해수부에서 허가를 이제 내주는 겁니다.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제 자본력이 좀 있으시면, 저희 같은 경우도 큰 회사에 저희가 요트를 임대를 하고 있거든요. 그 수익이 사실 뭐 은행 이자 뭐 몇 배의 수익은 거둘 수 있다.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임대료가 높은 편이긴 해요. 은행 이자 대비해서. 길게 보고 내가 구입한 요트를 저기 임대했을 때 한 10년 정도 됐을 때 뭐 내 배 가치가 얼마고 내가 그때까지 벌어들인 임대 수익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. 수요는 많지는 않아요. 이 요트 사업이라는 게 성수기가 이 여름 시즌이 성수기거든요. 그래서 그 여름 시즌 전에 막 수요가 있어요. 뭐 요트를 좀 구한다 막 이런 전화들이 많이 오는데 또 겨울 쪽에는 수요가 막 떨어지죠.
일단 사업을 하는 거는 쉽다. 왜냐하면 배를 사는 것도 돈만 있으면 되고, 아까 전에 배를 가지고 있다라는 조건, 첫 번째 조건이 있는데 이게 굳이 소유가 아니라도 되거든요. 임대만 해도 돼요. 그래서 사실 요트 같은 경우 소유 또는 임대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다 보거든요. 그리고 또 자격증 또한 돈만 있으면 이제 무시험 제도 뭐 이런 것도 있고, 인명구조도 수영 연습 좀 하면 뭐 딸 수 있으니 준비하는 거는 사실 쉽다고 보고, 근데 이거를 이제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.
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, 이런 걸 가지고 이 사업을 좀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, 뭐 배 운항 중에 배 밑에 스크류에 뭐 줄이라든가 뭐 이런 게 하나 걸렸어요. 손님들을 태우고 나가다가. 근데 그걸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버리면 그게 잘못됐을 경우에 바로 사고로 이루어지거든요. 그냥 오로지 이거 하니까 돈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좀 이렇게 계시더라고요.
기상에 대한 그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뭐 우리가 아는 태풍 때는 당연히 뭐 난리가 나는 거고, 사람들이 잘 모르는 동안에도 바다의 기상이 안 좋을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인 사업하고 비슷하겠지 하고 들어오시면 문제가 좀 있어요.
처음 보통 하시는 분들은 뭐 주변에 관련인들이 있으면 제일 베스트겠죠. 근데 그런 부분이 없을 경우에는 해양수산부에서 만든 건데 그 홈페이지 중에 마리나 포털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. 그 마리나 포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마리나 전국에 있는 사업체가 몇 개인지, 그리고 마리나 대여업을 등록하기 위해서 필요 서류들이 뭔지, 뭐 법적 조항이 뭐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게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거기 제일 먼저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전에 <laughs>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등록만 한다고 이게 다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 사업을 진행하는 이 과정에 대해서 꼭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하면 알려줄 거잖아요.
아, 그럼요. <laughs>
<laughs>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조건만 구비하면 되거든요. 새 배를 사온다고 하면 사실 최소 6개월 정도는 걸리니까, 우리나라에 있는 배가 아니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될 거고, 만약에 부산에서 내가 사업을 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다른 건 다 금방 준비된다, 그래서 다음 달부터 바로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닌 게, 필요 조건이 요트도 있어야 되지만은 그 요트를 주차할 수 있는 그 계류장이 있어야 돼요. 그 계류장이 있어야지 이거 업을 내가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서 몇 년 안에 자리를 기다려서 잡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, 그러면 이제 수영만 요트 경기장을 포기를 하든지 아니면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서 선석이 있는 요트를 구매한다든지. 근데 만약에 뭐 그런 게 다 준비돼 있다, 2, 3개월 정도 아니면 다 준비가 가능할 거예요. 커피숍을 창업하고 인테리어 관리를 하진 않잖아요. 마리나 같은 경우는 이 요트를 관리하는 업무가 하나 더 추가된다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.
뭐 가장 기본은 운항이겠죠. 유지관리, 홍보 마케팅 활동도 있을 거고, 예약 관리하는 CS 업무도 있을 거고, 사업을 하는 모든 일반적인 그 분야가 다 포함될 것 같아요.
최소 투자 비용이
한 4, 5천만 원이라도 사업을 시작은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.